토트넘이 아스날과의 경기에서 실망스러운 패배를 당한 후 위기에 직면해 놓여 있습니다. 팬들의 분노가 치솟으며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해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리버풀의 전설적인 감독인 위르겐 클롭의 날카로운 분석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클롭은 그의 풍부한 경험과 뛰어난 감독 경력을 바탕으로 토트넘의 전술에서 비정상적인 부분을 솔직하게 지적했습니다. 그는 손흥민, 팀의 주장이고 공격의 상징인 선수가 왜 브레넌 존슨 같은 다른 선수들보다 슛 기회를 많이 받지 못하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손흥민이 이천이십오 년에 토트넘을 떠날 수 있다는 소문이 퍼지는 가운데 클롭은 현재 손흥민의 팀 내 역할에 대해 많은 사람들에게 의문을 던졌습니다. 플래시 티비와 함께 클롭의 신뢰성 있는 분석과 영국 축구계의 반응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이 최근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토트넘은 예상치 못한 패배를 당하며 여러 가지 원인이 지목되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문제로 떠오른 것은 바로 골 결정력의 부재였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토트넘은 수많은 기회를 만들었지만 이를 살리지 못해 축구 전문가들의 입에 오르내리게 되었습니다. 특히 그들은 한 가지 특이한 통계에 주목했습니다. 토트넘 내 최고의 득점력을 자랑하는 손흥민이 단 한 번의 슈팅 시도에 그친 반면 프리미어리그에서 결정적 기회를 가장 많이 놓친다고 알려진 브레넌 존슨은 무려 네 차례나 슈팅을 시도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외에도 다른 공격수들인 도미닉 솔랑케와 쿨루셉스키가 손흥민보다 더 많은 슈팅을 기록했고 심지어 수비수인 페드로 포로조차 손흥민보다 높은 슈팅 횟수를 보였습니다. 토트넘의 전술에 뭔가 심각한 결함이 있는 건 누구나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스포츠 채널 이에스피엔과의 온라인 인터뷰에서 리버풀의 전설적인 전 감독인 위르겐 클롭은 손흥민이 경기에서 슛 기회를 얻지 못한 것에 대해 솔직한 견해를 밝혔습니다. 그는 손흥민은 이기적인 선수 유형이 아닙니다. 사실 그는 항상 팀을 위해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토트넘의 전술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오른쪽 측면에서의 공격에 너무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손흥민의 활동 공간이 좁아지고 그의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하게 됐습니다고 강조했습니다. 클롭은 토트넘의 경기 방식에서 나타난 불균형에 대해 더욱 깊이 분석했습니다. 손흥민은 세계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이지만 지난 경기에서 마지막 이십 분 동안 그는 공격보다는 공을 받기 위해 깊이 내려와야 했습니다. 이는 손흥민처럼 돌파 능력이 뛰어난 선수에게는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게다가 솔랑케 역시 슈팅 기회가 거의 없었는데 이는 토트넘의 전술 운영에 명백한 문제를 드러냈습니다. 클롭 감독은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접근 방식에 대해 명확한 문제를 지적하는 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리버풀을 이끌 때 비슷한 상황을 여러 번 겪었기 때문에 잘 이해합니다. 팀이 성공하려면 최고 선수들의 재능을 최대한 활용해야 한다는 것을 압니다.
손흥민 같은 선수를 후방으로 내려가서 스스로 공을 가져오고 다른 사람에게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은 잠재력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그는 타고난 공격수이며 모든 공격의 중심에 있어야 마땅합니다. 그는 토트넘 팀 내 손흥민의 중요성을 계속 강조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선수입니다. 하지만 현재의 전술은 그가 자유롭게 움직이고 상대의 수비진의 압박을 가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을 올바르게 활용하지 않으면 가장 강력한 무기를 잃는 셈입니다. 클롭 감독은 또한 토트넘의 운영 방식에 대한 유연성 부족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토트넘은 이렇게 경직된 플레이 스타일에만 의존할 수 없습니다. 공격에서의 유연성과 다양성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손흥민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기회를 주지 않으면 스스로를 제약하는 것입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고 클롭은 변화가 없다면 토트넘의 미래에 대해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토트넘이 현재의 전술을 계속 유지한다면 성적 면에서 어려움을 겪을 뿐만 아니라 중요한 선수들을 잃을 위험도 있습니다. 손흥민 같은 재능 있는 선수가 자신을 빛낼 기회를 주지 않는 팀에 머물고 싶어하지 않을 것입니다. 손흥민은 고군분투하며 홀로 슈팅 기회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아스날의 감독 미켈 아르테타는 날카로운 눈빛으로 이를 주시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의 위력을 잘 알고 있었기에 그의 움직임을 봉쇄하기 위해 두 명의 수비수를 끊임없이 붙이는 전략을 펼쳤습니다. 이 전술은 마치 철벽과도 같아 손흥민이 자유롭게 플레이할 여지를 조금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한편 손흥민이 끌어낸 공간에서 브레넌 존슨, 쿨루셉스키 그리고 도미닉 솔랑케 같은 동료들이 공격에 나섰지만 그들의 결정력은 부족했습니다. 골문 앞에서의 순간적인 판단력이나 냉정함이 떨어졌고 여러 번 찾아온 결정적 기회들은 하나둘씩 무산되었습니다. 손흥민은 간절한 눈빛으로 팀원들을 바라보며 더 많은 지원을 원했지만 그날 경기장에서 빛나는 별은 오직 혼자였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에게 결정적 기회가 열리더라도 토트넘 선수들이 고의적으로 패스를 하지 않았다는 사실은 주목할 만합니다. 특히 브레넌 존슨이 골문을 향해 슈팅하는 순간은 모든 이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그 장면 뒤에는 보이지 않는 드라마가 숨어 있었습니다. 쿨루셉스키는 손흥민에게 패스를 내줄 수 있는 황금 같은 기회를 놓쳤고 대신에 존슨을 선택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이 결정이 득점 가능성을 크게 낮췄다고 평가했습니다. 존슨의 오른발잡이라는 특성상 아스날 키퍼는 그의 슈팅 경로를 예측하고 니어포스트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두 명의 수비수까지 그의 앞길을 막아선 상황에서 존슨의 선택지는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반면 손흥민은 전혀 다른 위치에 서 있었습니다. 그는 페널티 박스 안에서 넓은 공간과 함께 자신만의 특기인 감아차기를 시도하기 좋은 각도를 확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팬들의 기대와 달리 공은 결국 아스날 키퍼에게 막히고 말았지만 그 순간 손흥민이 얼마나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었는지 모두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양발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며 다양한 각도의 슈팅이 가능한 뛰어난 능력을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해당 상황에서 득점할 확률이 훨씬 더 높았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했습니다.
경기장에서 펼쳐지는 불가사의한 광경에 축구 팬들은 혼란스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토트넘 선수들이 마치 손흥민을 의도적으로 배제하려는 듯 공격 과정에서 그를 무시하는 모습은 점점 더 뚜렷해졌습니다. 각종 미디어와 소셜 네트워크에는 이러한 상황에 대한 논란과 비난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신중하게 이 현상의 원인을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몇몇은 한 가지 가능성을 제시했는데 그것은 바로 손흥민이 곧 토트넘을 떠날 예정이라는 것입니다. 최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이적설이 화두로 떠오르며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 아래 공격력 보강이 절실한 아틀레티코는 빠른 스피드와 정교한 마무리 능력을 지닌 손흥민을 최우선 영입 대상자로 여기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옵니다. 손흥민의 기술과 재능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그의 이적설은 단순히 루머가 아니라 현실적인 가능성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구단 관계자들의 발언에 따르면 아틀레티코는 손흥민과 계약 종료를 앞둔 현재 시점에서 이를 기회로 삼아 강력히 영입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유럽의 최고 명문 구단들이 손흥민을 영입하기 위해 뜨거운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이들은 손흥민의 현재 상황을 주목하며 그의 월드클래스 기량을 유지하고 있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삼십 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날카로운 플레이와 경기력을 자랑하는 손흥민은 겨울 이적 시장에서 떠나는 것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토트넘 구단은 비상사태에 돌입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전략으로 팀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토트넘 구단 측은 선수들의 몸값 방어를 위해 역사상 최고 이적료로 영입한 도미닉 솔랑케와 약 팔백억 원에 달하는 금액으로 데려온 브레넌 존슨에게 특별한 출전 기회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경기 출전을 넘어서 득점 가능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술을 채택하며 두 선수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려 하고 있습니다. 축구 팬들은 이 소식을 접하고 마침내 모든 의문이 풀렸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과거 콘테 감독 경질 당시 루이스 엔리케나 토마스 투헬 같은 명장 후보들이 거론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레비 회장이 이피엘 경험이 전무했던 포스테코글루를 선임했다는 사실에 주목하게 된 것입니다. 무리뉴나 콘테처럼 입지가 탄탄한 감독들에게는 구단의 많은 간섭이 어려웠지만 변방 리그 출신으로 아직 자리를 굳히지 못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는 이적 시장에서의 선수 영입이나 선발 명단 결정에 있어서도 자유롭게 간섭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무리뉴와 콘테 감독은 끊임없는 충돌 끝에 레비 회장에게서 결국 경질되었습니다. 축구의 열정과 흥분이 가득한 밤하늘 아래 손흥민의 미래를 둘러싼 이야기가 팬들 사이에 떠돌고 있었습니다. 그의 재능과 헌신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았지만 그는 더 큰 무대와 도전을 찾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가장 유력한 다음 행선지로 꼽히는 곳은 스페인의 명문 클럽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였습니다.
마드리드는 화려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며 그곳에서 손흥민의 실력을 더욱 빛낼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았습니다. 시메오네 감독의 지휘 아래 강력한 수비와 날카로운 역습으로 상대팀을 압도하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항상 챔피언스 리그와 라리가에서 상위권 성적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역습 상황에서 세계 최고라 불리는 공격수 손흥민이 이 팀에 합류한다면 그의 번개 같은 속도와 정확한 슈팅 능력이 팀에게 엄청난 힘을 실어줄 것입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이를 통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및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저희 제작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상 플래시 티비였습니다.